여기는 연천 호로고루 통일바라기 축제인데요. 어, 여기 아직 해바라기 꽃이 일릅니다. 아, 예, 코스모스가, 미국 코스모스 잠깐 있고요. 어, 면적은 상당히 큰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장남 아직 아, 꽃은 미국 코스모스는 좀 폈습니다. 네, 해바라기 꽃은 아직 없고요. 이쪽에 백일홍, 아, 면적 넓습니다. 요거 피면은 환상이겠는데요. 예. 아, 좋습니다. 아, 백일홍은 볼만하고요. 해바라기는 군데군데 폈습니다. 예. 포토존인데 저 인공 해바라기입니다. 예. 군데군데 해바라기가 폈습니다. 예. 괜찮은데요. 아, 축제 물론 펴 있고요. 축제장인데 백일홍, 아, 이게 해바라기가 피면 장관일 것 같은데요. 못 봐서 아쉽습니다. 야, 여기 미국 코스모스 지금 아, 보고 있고요. 아, 그래도 곳곳이 아, 천년리가 좀 있었습니다. 예. 이것은 삼족오입니다. 삼족오는 태양에 산다는 새 달린 검은새, 아까 까마귀를 타는데요. 신화와 설화에 등장하는 아, 새죠. 한민족의 그 역사적 정신속에 살아있는 신성한 아, 상상의 길조입니다. 상당히 넓은데 이거 참 피면 장관일 것 같은데, 아, 아쉽습니다. 먼 길 찾아왔는데요.
한꺼번에 다 피네.
보화를 심어놨는데 좀 안 좋습니다. 예. 이는 통일바라기 축제, 아, 아, 소원하게 니본 다는 건데요.
소원 달기 소원 달고 가.
아, 이게 돈 주고 사야 될 것 같은데 아니 파는 데 없습니다. 아, 저 차가 있네요. 예, 저걸로 한번 해. 올해 손녀 원하는 대학 가기 있었고요. 우리 가족 건강이 있었습니다. 로고로가 배 의미한 것 같습니다. 여기 나룻배 전수식 하는 건데요. 배 진수식 그 사암원대식 작가님의 길입니다. 임진강변 호로고루 청보리밭 한가운데 축제 성공 기원하는 진수식을 하였다네. 고량포에 입은 음, 뱃상을 그리운 듯 장난 주민의 힘을 모아 나룻배 뗐다네. 가을 되면 해바라기 반겨주니 어린아이 손잡고 발길 한번 짚어보세요. 예. 호로고루 뭐 갑니다. 보니까 아, 괜찮네. 오늘 모델도 괜찮습니다. 여기야 디요차 <laughs> 뱃놀이, 이거 뱃, 뱃놀이 가는 겁니다. 예. 있는데 아주 한산합니다. 아니, 해바라기 꽃이 전혀 안 폈어요. 면적은 상당히 넓습니다. 저쪽 끝에 보라색, 아, 나중에 보고요. 일단 호로고루 올라가겠습니다. 네, 몇 분 안 올라오셨습니다. 호로고루는 아, 적이 침입이 쉬운 성의 동쪽으로 파하는 성벽인데요. 아, 성벽 높이가 아, 십 미터, 폭이 사십 미터, 길이가 구십 센티미터 정도로서 아, 마을 주민들은 성이 아니고 재미신하고 어, 부르는 음, 정도로 웅장합니다. 자, 이것은 아, 고구려가 멸망하고 신라 승리하자 아, 신라가 점령할 당시 호로고루 동, 동벽은 오랜 전쟁으로 말미암아 아, 성벽이 무너진 상태입니다. 자, 호로고루 어, 그겁니다. 여기 동벽, 남벽, 예, 아, 예. 성벽입니다. 성벽. 음. 지금 호로고루 위에 올라왔습니다. 성벽인데요. 아, 이 면적이 상당히 넓은데 해바라기 꽃이 안 펴서 좀 아쉽습니다. 아주 전망 좋고요. 아, 이쪽에 여기 임진강 상류고요. 아, 많은 분들이 올라오고 계십니다. 아, 저쪽에 벽 주상절리인가요? 아, 저기도 괜찮은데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쪽으로 오면은 아, 저기 파주 감악산, 파주 감악산이고요. 저쪽이 장흥 쪽이니까 아마 저기 불곡산 같습니다. 아, 아주 기가 막힙니다. 오늘 아주 잘 왔습니다. 원래는 해바라기 꽃이 좀 폈는데 이거 보고 저쪽에 보라색이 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이제 베베나인가요? 베베나는 아닌 것 같고, 예. 에, 바라기 에도 불러는 잘 바람이 부는데요. 꽃은 없습니다. 호로고루의 정확한 뜻은 성으로 나와 있는데요. 예, 성벽 저측으로 가겠습니다. 젊은 친구들도 오늘 많이 왔습니다. 자, 이쪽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아, 망향단입니다. 어, 북에 온 음, 고향의 부모님들 생각하는 통일바라기 망향단. 예, 이 절벽에 성을 쌓고 천리강을 내려다 보면 내가 보일까? 나라 잃은 서름 안고 황포배들이 머문 포구, 당에서 말갈에서 기병이 몰려오는데 깃발 올리고 북을 치면 내가 들을까? 머물 곳 없이 슬픔이 현무암을 쌓고 스스로 문을 닫으니 백만대군 와도 열 수 없으리. 임진강이 마르고 좌상바위가 평지가 된다 하더라도 내 마음 무너지지 않으니 그대여 어서 돌아와 해군의 나팔 불어주게. 호로고루 호로고루 연천을 지나서 고구려까지 어, 푸른 바람이 부는구나. 시인 어, 전윤호 선생님의 봄날 세계 중의 작품입니다. 아, 이쪽에는 해바라기가 좀 간간히 보입니다. 네, 괜찮습니다. 이쪽에 아, 그 다음에 미국 코스모스가 있고요. 아, 축제장에 해바라기 꽃 음악을 울립니다. 근데 아직 꽃은 덜 폈어요. 열흘이면 만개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칠월 이십일서부터 삼십 일 사이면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아, 야, 아깝습니다. 아쉽고요. 아, 이쪽에, 아, 괜찮고요. 저쪽에는 팜파스 그라스가 높이 있습니다. 여기가 라벤더 같은데요. 아, 막아놔서 못 들어가겠습니다. 면적은 꽤 넓은데, 아, 여기 연계시켜 놨으면 아주 좋은, 음, 코스가 될 것 같은데요. 좀 아쉽습니다. 그라스와 우리 모델. 아, 괜찮죠? 오늘따라 이뻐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전망까지는 직선거리 일 점 오 킬로미터. 아, 여기 최전방에서, 어, 해바라기 축제가 합니다. 아, 여기에, 아, 해바라기 꽃도 판매하고요. 이쪽으로, 어, 보겠습니다.